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칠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칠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장 앞부분에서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께 받은 말씀을 계시와 예언으로 소개하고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시작하며 인사를 했습니다. 구 절부터 요한은 자신이 본 환상과 들은 말씀을 전합니다.
구 절에서 요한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요한은 나이 구십이 넘은 노인이었습니다. 열두 제자들은 거의 다 순교했고 사도 바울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교회의 핵심 지도자 가운데 요한만 살아남아서 외딴 섬에 유배를 가 있는 상태입니다. 요한은 고난받는 성도를 형제라고 부르고 자신이 예수의 환난에 동참했다고 표현합니다. 편지의 독자들은 자신들이 믿음을 지키면서 겪는 고난도 요한처럼 예수님이 겪으신 환난에 동참하는 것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요한이 환상을 본 날은 주의 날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안식 후 첫날, 지금의 일요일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요한은 주일 예배를 드리다가 성령에 이끌려 앞으로 보게 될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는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닐고 계십니다. 일곱 금촛대가 무엇인지 이십 절에서 알려줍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일곱 금촛대는 촛대가 일곱 개 있다는 뜻이 아니라 성막이나 성전에 놓여 있었던 일곱 가지로 갈라진 등잔 메노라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촛대로 표현한 교회를 돌보시며 그들의 형편을 살피신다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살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다양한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십삼 절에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고 하는데 구약 성경에서 제사장이 긴 옷을 입고 성전에서 섬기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십사 절에는 머리와 털이 양털과 눈처럼 희다고 하는데 이는 예수님이 깨끗하심과 죄 없으심을 나타냅니다. 불꽃 같은 눈은 불로 정결하게 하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십오 절에서 풀무불로 재련한 빛난 주석 같은 발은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예수님의 나라를, 많은 물소리 같은 음성은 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생명의 풍성함을 뜻합니다.
십육 절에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은 예수님이 일곱 교회의 사자를 가리킨다고 이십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은 구원과 심판의 능력이 있는 말씀의 능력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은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는 장면과 비슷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모습을 설명하는 다양한 상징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성경을 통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이 본 예수님은 로마의 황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요한은 어려운 현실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예수님의 위엄을 직면하고 예수님의 권위에 압도당해 엎드려졌습니다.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드러내신 예수님은 요한에게 할 일을 맡기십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요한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자신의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살아나신 예수님, 죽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이 본 것을 기록해서 전하라고 하십니다. 삶과 죽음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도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일일이 살피고 계십니다. 고난받는 성도와 교회는 교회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바르게 알고 예수님이 맡기신 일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겪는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겠습니다. 교회를 살피시고 보호하시는 예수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핑계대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